명탐정 꼬뿡스 뉴 틀린 그림 찾기는 제한시간 육십 초 내에 틀린 곳 세 군데를 찾는 게임입니다. 참 쉽죠? 그럼 시작합니다. 스테이지 일. 준비하세요. 제한시간 육십 초 시작. 틀린 그림 세 개를 찾으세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이제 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. 정답 공개. 첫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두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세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스테이지 이. 준비하세요. 제한시간 육십 초 시작. 틀린 그림 세 개를 찾으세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이제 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. 정답 공개. 첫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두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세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
잠깐만요.
꼬뿡스TV 최고 최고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
스테이지 쓰리 준비하세요. 제한 시간 육십 초 시작. 틀린 그림 세 개를 찾으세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이제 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. 정답 공개. 첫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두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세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스테이지 사 준비하세요. 제한 시간 육십 초 시작. 틀린 그림 세 개를 찾으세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이제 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. 정답 공개. 첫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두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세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스테이지 오 준비하세요. 제한 시간 육십 초 시작. 틀린 그림 세 개를 찾으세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이제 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. 정답 공개. 첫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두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세 번째 정답은 여기였네요. 명탐정 꼬뿡스 즐거우셨나요? 다음 틀린 그림 찾기로 또 만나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에요.
꼬뿡스TV 최고 최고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